어, 일 번 중력에 대한 설명은 옳은 거다. 자, 중력에 대한 이야기 나왔어. 모든 학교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시험 문제가 중력에 대한 이야기인데, 중력 나오면 몇 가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지. 뜻이 뭐야, 뜻이? 지구가 뭐고야, 아들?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 맞지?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을 가지고 다른 말로 하면 중력한다, 그지, 맞지? 요 중력 구하는 공식도 있어. 흔히 기호를 F로 쓰는데, 다른 말로 하면 질량에다가 뭐고 중력 가속도를 구하면 되는 거야. 엠지라 쓰기도 하고 이걸 다른 말로 엠에이 써도 관계없어. 요 G를 쓸 때는 야, 요걸 가지고 중력 가속도라고 말하는데. 자, 그럼 봐. 중력은 질량은 항상 일정한 값이야. 일정. 어떠한 경우에도. 요 G값은 변화 바뀌거든. G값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뭐가 있는가 하면은 G값에, 자, 그냥 이렇게만 기억하면 되는데, G에 어디 비례하는가 하면 요거 돼. 자, 질량 반지름의 제곱의 반비례합니다. 중심하고. 질량의 야들 그 물체의 질량, 질량하고 비례하는 거야. 다른 말로 하면은, 자, 어떤 행성이 있는데, 행성이 있는데, 행성의 반지름이 R이고, 행성의 질량을 가지고 large M이라 하면은, 여기 내가 서 있는 거야, 내가 서 있는 거야. 나의 질량을 small m, small m. 자, 또는 야들 small m이 있으면은, 지구가 날 잡아 당기는 힘을 다른 말로 하면 중력이라 하는데, 요 중력을 구하는 공식이 야들 F가 야들 F가 엠지인데, 나의 질량에다가 중력 가속도를 구하면 되는데, 요 중력 가속도가 야들 반지름의 반지름의 제곱의 반비라고, 요 질량이 크면 클수록 야들 중력 가속도가 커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만 기억하면 돼. 그럼 자, 문제 일 번 볼게. 중력은 적도에서 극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 하는데, 자, 일 번 보면은 지구는 완벽한 구가 아니다. 지구는 약간 타원형이야. 타원형, 타원형. 지구 중심은 야들 어 요렇게 쓰면은 적도 반지름은 R, 극 반지름을 가지고 R 다시라 보면은 당연히 아들 극지역, 그, 적도 지역이 극지역보다 반지름이 커. R 값이 R 다시보다 크단 말이야. 근데 질량은, 지구 질량은 large M으로 항상 일정하거든. 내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간에 지구 질량은 large M 일정한 거야. 그럼 다른 말로 하면은 요 G값이 비례하는 게 어딘가 하면은, 자, 지구 질량하고 야들 지구 반지름 제곱인데, 여기가 적도 지역이고 여기가 극지역 되면은 당연히 극지방이 뭐 하면 야들 반지름이 작잖아. 반지름이 작아지니까 당연히 G값이 커지는 거야. 다른 말로 하면은, 자, 일 번 중력은 적도에서 극쪽으로 갈수록 야들 당연히 커진다 해야지, 중력은. 오케이? 왜? G값이 커지니까. 일 번 야들 틀린 말. 이 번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 크기. 자, 중력의 크기를 다른 말로 뭐라 하는가 하면 중력하기도 하고, 다른 말로 힘하기도 하고, 만유인력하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 뭐라 하는가 하면 그걸 가지고 무게라. 무게, 무게, 무게. 같은 말이야. 다른 말로 하면 질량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자, 요거를 아들 질량이라 하면 안 돼. 질량이라 하면은 여기서 말했다시피 아들, 요게 힘인데 중력인데, 이 중력은 무게인데 무게는 질량에다가 뭐 구 점 팔을 곱해줘야 되는 거야, G값을. 다른 말로 이 구 점 팔이 계속 바뀌는 거야. 바뀌니까 당연히 아들 중력은 질량이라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뭐 이 번도 틀린 말. 그다음 삼 번. 중력은 지표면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커지는 게 아니겠지. 당연히 높이 올라갈수록 뭐였나? 반지름이 아들 이 값이 커질 거 아니야. 커지니까 이 G값 작아지는 거야. 작아지니까 당연히 무게, 중력 당연히 작아지겠지. 그럼 삼 번도 틀린 말. 인공위성이 지구주위 움직이는 것은 당연히 중력 작용하기 때문이겠지. 중력이 작용하면 자, 여기 아들 지구가 있으면, 지구 있으면 요 위에 아들 요렇게 인공위성 돈다, 그지? 등속 원운동 한대. 다른 말로 하면은 아들, 어, 등속 원운동이 뭔가 하면은, 자, 이것도 기억해놔야 돼. 등속 원운동. 등속 원운동은 속력은 일정, 빠르게 일정, 빠르게 일정. 두 번째 뭐 안 가면 운동 방향이 계속 바뀌어야 돼. 운동 방향이 계속 바뀌는 거, 변화되는 거. 운동 방향이 바뀌려고 하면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워야 돼. 힘이 작용해야 돼, 힘이. 오케이? 여기서 어떤 힘이 작용하는가 하면은 뭐 잡아 당기니까 당연히 갈락하겠지. 오케이? 잡아 당깁니다. 이거 중력이 작용합니다. 오케이? 안 떨어지는 이유는 뭔가 하면 구심력, 저 원심력 때문에, 볼락하는 힘 때문에. 오케이? 당연히 삼 번, 사 번 맞는 말. 그 다음에 사, 오 번에 보면은 지표 부근에서 질량이 십 킬로그램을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다. 그치? 방금 공부했네. 자, 또 중력 봅시다. 중력. F는 엠지라 했으니까, 자, F는, F는 야들 엠지에서 질량이 야들 십 킬로그램이라면 G값이 특별한 말 없으면 십사 구 점 팔이야 지구에서. 얼마야 아들? 구십팔 뉴턴 되겠지. 오케이? 틀린 말. 일 번 답은 사 번이 맞겠네. 자, 이 번 들어갑니다. 이 번. 자유낙하 운동하는 물체들이. 자, 이 번도 자유낙하도 모든 학교에서 시험에 다 나오는 문제야. 자유낙하가 뭔가 하면은 지구 중력에 의해서 물체가 떨어지는 운동을 가지고 자유낙하 운동한다. 다른 말로 하면 등가속도 운동. 등가속도를 다른 말로 하면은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 자, 자, 이 번 문제 봅시다. 자, 등가속도 운동하는 말로 오고 야를 다른 말로 하면 자유낙하 운동 나와. 자, 앞으로 자유낙하 운동하는 말로 하면 다들 등가속도 운동이야. 등가속도 운동의 특징이 뭔가 하면 첫째, 자, 힘이 일정. 근데 통합과학 과정에서는 야들 요 힘이 뭔가 하면 중력, 중력. 중력이 항상 일정하다 봅니다. 일정하다 봅니다. 오케이. 자, 물체에 대한 중력이. 두 번째, 힘이 일정하면은 속도가 야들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감소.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야들 감소. 그런데 통합과학 과정에서는 어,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예요. 요에 대한 대표적인 예가 뭔가 하면은 이게 자유낙하 운동. 대표적인 예가 자유낙, 자유낙하 운동. 자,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오는 유형은 딱 정해져 있어. 첫째, 자, 첫째.
대표적인 예가 뭐 나오는가 하면은 이거 나옵니다. 자, 여기 질량이 있습니다. 여기 지구, 지구 있습니다. 지구, 지구 있고, 질량이 small m도 있고, 여기 아들 만약에 small 이엠도 있다 하자. 이엠 있다 하자. 공기저항 마찰 다 무시해. 자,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떨가. 자, 자, 누가 먼저 떨어집니까? 물어보는 거야. 자, 두 번째, 두 물체의 아들 A 있고 B가 있다면 에이비의 아들 무게가 누가 더 큽니까? 중력이 누가 더 큽니까? 떨어질 때 아들 지면 닿기 전에 속도가 얼마입니까? 속도가 누가 빠릅니까? 뭐 이런 문제 물어보는 거야. 자, 항상 기억할 게 뭔가 하면은 둘 다 뭐 하는가 하면 등가속도 운동. 어디에 뭐 때문에? 중력 때문에. 그런데 A 물체하고 B 물체의 중력은 달라. 왜? A 물체의 중력은 지구 잡아당기는 힘은 일 번 문제 풀어봤다시피 엠지가 되겠지. B 물체를 잡아당기는 중력은 에프비는 small 이엠이니까 이엠에다가 G가 되겠지. 근데 요 G값은 같은 거야. 요 G값이 뭐라고? 중력 가속도라고. 오케이? 요 G값이 얼마인가 하면 지구에서 특별한 말이 없으면 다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뜻이 무슨 말이야 이게? 오케이. 일 초 동안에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속도가 증가한다 이 말이야. 증가한다. 오케이? 자, 그럼 볼게요 이제. 자, 이제. 자, 이 번 문제 봅시다 이제. 자유낙하에 대한 이야기래. 자유낙하의 운동. 자, 이 번 보면은 일 번에 자, 일 번 볼게요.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자유낙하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뿐이다. 어, 기억 맞는 말, 기억 맞는 말. 자, 니은 볼게요. 자, 아래로 떨어지면 속력이 점점 빨라지면서 지면 닿기 직전 속력이 최대된다. 어, 니은도 맞는 말인데 여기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 자, 봐. 만약에 어떤 물체가 있는데 여기 아들 질량이 M의 물체가 있어. M 물체가 있어. 높이가 아들 이십 미터라 하자. 이십 미터라 하자. 자, G값을 가지고 편의상 구 점 팔 대신에 십 미터 per second 제곱이라 할게. 자, 여기 A 물체가 있고 여기 아들 질량이 이엠인 아들 어, B 물체 있다 할게. 여기 A하고 B 있다 할게. 아까 전에 설명했지만 요 지면에 떨어집니다. 공기저항 마찰 다 무시합니다. 지면에 닿을 때 누가 먼저 닿습니까? 물어보는데 요 시간을 가지고 티에이 시간, 떨어지는 시간이고 티비 시간. 오케이? 그다음에 떨어질 때 아들 가속도 누가 더 큽니까? 아니면 지면 닿기 직전에 아들 속도 누가 더 큽니까? 브이에이 값, 브이비 값. 오케이? 그치? 세 번째 아들 물어보는 게, 어, 보자. 걸린 시간도 물어보고 속도 물어보고 가속도 물어보고 하는데, 자, 떨어지는 가속도 볼게. 중력에서 물체가 떨어지는 자유낙하 운동일 때는, 자, 이 물체가 떨어지면 속도가 증가하는 등가속도 운동인데, 중학교 때 배우는 걸로 먼저 해볼게. 자, 여기 있는 위치 에너지가 지금 운동에너지 바뀌는 거야. 그지? 맞지? 그러면은 이 위치를 가지고 이십 미터 위치가 있으니까 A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얼마인가 하면은 엠지에이치야.
지면 바로 닿기 직전에 바로 속력이 뭐, 지면 바뀌다, 지면 닿기 바로 직전에 다 위치 에너지가 다 운동에너지 바뀌거든. 운동에너지 공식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요 공식 이용하면 위치 에너지가 다 운동에너지 바뀌는 거거든. 그럼 다른 말로 하면은 지면 닿기 바로 직전의 속력 브이에이 값이 얼마 돼? 브이 값이 얼마 되는가 하면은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면 아들 어, V 제곱이 이지에이치 되고 V는 아들 루트 이지에이치가 돼. 이지에이치가. 다른 말로 하면은 용나의 질량이 M이든 이엠이든 관계없이 아들 지면 닿기 바로 직전 속력은 루트 이지에이치로 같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보면은, 요 문제에서 보면은 높이도 같고 지도의 아들 구 점 팔로 항상 같다니까, 지도. 오케이? 왜 일 번 문제에서 풀잖아. 집값에 영향 주는 것은 어디 비례한다고 해야 할? 지구의 질량하고 지구의 반지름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거니까 여기 있던 여기 있던 간에 지구 질량 같고 같은 위치니까 지구 반지름 같은 걸 보는 거야. 지구 같은 거야. 그러면 가속도가 같다 이 말이겠지. 뭐 높이도 같고 지도 같으니까 당연히 아들 속력 같은 겁니다. 두 번째, 자, 수업 시간에도 말했다시피 아들 가속도 구하는 공식 G 쓰기도 하고 뭐 A 쓰기도 하는데 일반적인 공식이 뭔가 하면은 일정한 시간 동안에 속도 변화야, 속도 변화. 오케이? 이 말을 가지고 가속도라 하는 거야. 단지 아들 중력에 의한 가속도를 가지고 중력 가속도라고 말하거든. 같은 같이 써도 돼. 그럼 봐. 여기 A나 B나 간에 말이, 자, 속도 변화 같습니다. 제일 처음에 정지, 정지, 마지막 속도 같잖아. 뭐 속도 같잖아. 두 번째 아들 직각 같잖아. 그럼 당연히 뭐고 시간도 같아야겠지. 그럼 당연히 아들 A나 B나 떨어지는 시간 당연히 같은 거야, 같은 거야. 오케이? 맞지? 이렇게 문제 나올 수 있어. 자, 그렇게 물어보는 게 이제 수치를 적어줘 가지고 시험에 나올 수도 있거든. 자, 그러면 지면에 닿을 때 요물체, 요물체의 속도가 얼마입니까? 물어보게 돼. 뭐 공식이 집에 튼지 아니면 자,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물론 세 가지, 네 가지로 풀 수가 있는데, 자, 집값을 십이라는, 십이라는 가정하에서, 자, 우리는 고등학생이니까 이제 아들, 으구야, 그래프를 가지고 설명할게요. 그래프를 그릴 때 물리에서 나올 때 X축은 백 퍼센트 시간 캐서 시간, 시간. Y축도 그냥 속도 그리면 안 돼. 시간 속도 그래프야. 떨어지면 속도가 증가한다. 속도가 증가한다고 이렇게 그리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보잖아. 시간하고 속도 그래프니까 요 면적이 의미하는 게 뭔가 하면 이건 이동거리야, 이동거리. 오케이. 중학교 때 배웠다. 요 이동거리 이십 미터네. 이십 미터구나. 오케이. 두 번째, 시간하고 속도 그래프에서 봐. 요 기울기가 지금 일정하대. 기울기 증가 아닙니다. 기울기 일정이야. 기울기 구하는 의미가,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뭔가 하면은 X축 변화량 분의 Y축 변화량이니까 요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뭔가 하면은 X축은 시간이 바뀌고 Y축은 속도가 바뀌어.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이 가속도야, 가속도, 가속도. 자, 오케이? 그럼 가속도 얼마라고? 십이라고, 십이라고. 뭐 십을 적어야지. 시간분의 아들 속도 변화가 되는 거야. 오케이?